제가 배우고 연구한 모든 것들이 뉴로메카 협동 로봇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13년에 뉴로메카를 창업하고 현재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박종훈입니다. 뉴로메카는 협동 로봇의 인공지능을 도입해서 센서를 없애고 비전 센서와 통합해서 로봇 스스로 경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뉴로메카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협동 로봇 전문기업입니다. 협동 로봇은 사람과 같은 공간에서 작업하면서 사람과 물리적으로 상호작용하는 안전한 로봇입니다. 뉴로메카의 협동 로봇 인디는 안드로이드 타블렛으로 프로그래밍하고 인공신경망을 기반으로 센서 없이 충돌을 감지하고 비전 센서인 인디아이를 통해 사물을 정확히 인식하고 스스로 이동 경로를 교시합니다. 인디를 자율이동 로봇인 모비와 결합해 이 이동형 협동 로봇으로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뉴로메카는 협동 로봇 제조에서 RaaS 플랫폼까지 로봇 자동화의 토탈 솔루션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뉴로메카는 다양한 로봇을 활용하여 확장 가능한 로봇 자동화 솔루션을 서비스형 로봇 자동화 플랫폼인 RaaS 플랫폼을 통해 제공하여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자동화를 구현하고자 하는 미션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포스텍에서 배운 모든 것들이 뉴로메카 협동 로봇에 녹아 있는데요. 특히 세계 일류 수준인 포스텍 로봇 연구실에서 제가 배우고 연구한 모든 것들이 뉴로메카 협동 로봇의 핵심 알고리즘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핵심 기술 임원인 CTO, CPO, 연구소장, CRO는 모두 포스텍 로봇 연구실 출신의 로봇 엔지니어들로서 연구소와 대기업에서 실무 경험을 쌓아온 로봇 전문가들입니다. 지금도 우리 뉴로메카에는 많은 포스텍 출신의 후배들이 청춘을 불살라 세계 최고의 협동 로봇 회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문 교수들은 공동 연구개발에 협업해 주셨으며 동문 기업들의 대표들은 쌓아온 지혜들을 우리와 공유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포스텍을 낳아주신 포스코, 연구개발 중심 도시로 성장시켜 주신 포항시 및 경북도의 아낌없는 지원들도 우리 포스텍만의 자랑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포스텍은 이미 한국의 과학과 기술을 대표하는 빛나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선후배 교수님들과 연구자들이 이를 입증하고 있는데요. 최근 포스텍은 대한민국의 성장을 책임지는 창업의 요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 저는 아주 바람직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창업과 성장을 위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저는 포스텍이 결코 지방의 작은 대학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뉴로메카는 올해 생산 기지부터 포항으로 이전하였고요. 몇 년 안에 포항을 세계 최대의 협동 로봇 자동화 단지로 만들 창대한 꿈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꿈을 키워나가시기 바랍니다. 포스텍 파이팅!